삼월 팔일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가 화순 관내 여덟 곳 조합 중 여섯 곳에서 진행됐습니다. 천운농협과 동복농협의 현직 조합장이 단독 후보로 등록해 무투표로 당선됐기 때문입니다. 오후 여섯 시부터 개표가 진행된 가운데 화순농협은 조준성 조합장이, 능주농협엔 삼선에 도전했던 노종진 조합장이, 도곡농협엔 박광재 조합장이, 이양 청풍농협엔 안상섭 조합장이, 화순축협은 정삼차 조합장이, 화순군 산림조합은 안병택 조합장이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당초 최대의 접전이 예상됐던 화순농협 조합장 선거는 초중학교 동창 간 리턴 매치로 치러진 선거여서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조준선 현 조합장이 큰 표 차이로 승부가 결정되면서 이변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개표 결과 조준성 후보는 천팔백사십사 표를 얻어 칠백이십구 표에 그친 이형권 후보를 여유롭게 따돌리고 재선에 성공해 조 후보는 이 후보와 두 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다 이것이 다 농심인 것 같습니다. 에, 저희 화순농협 조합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겸손하니 에, 농업인을 위해서, 조합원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곡농협은 서병현 현 조합장의 불출마로 도암과 도곡 지역 간 대결 구도로 치러질 것으로 예상된 선거구였습니다. 조합원 수가 많은 도곡 출신 김성초 후보 당선을 예상하는 여론도 상당했습니다. 결과는 역량과 인지도에 앞선 화순군 의회 의장 출신인 박광재 후보가 팔백이십구 표를 얻어 칠십팔 표 차로 김성초 후보를 제치고 진땀승을 거뒀습니다. 김 후보는 칠백오십일 표를 얻었습니다. 능주농협도 지역 간 대결 구도가 형성된 선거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노종진 후보가 삼선에 성공했습니다. 노 후보는 팔백오십일 표를, 김미호 후보는 오백구십삼 표 득표에 그쳤습니다.
어, 역시 어, 농협은 농민들 것이라는 것들 다시 한번 증명해드리고 또 열심히 해서 진짜 조합원을 위한 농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농협이 진짜 조합원들한테 필요한 농협 만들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성원해 주신 조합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랍니다.
화순군 산림조합장 선거에선 화순군청 산림과장 출신인 안병택 후보가 천육십 표를 득표해 칠백팔십구 표에 그친 현 조합장인 김규송 후보를 이백칠십일 표 차로 누르고 당선돼 조합원들은 산림조합의 안전성과 전문성에 힘을 실어줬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화순축협은 정삼차 후보가 칠백삼십구 표를 득표해 이백이십일 표를 얻은 김수중 후보를 여유있게 제치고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사 년의 임기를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해서 우리 조합원님들에게 보답을 하겠습니다. 저를 지지하지 않는 우리 조합원과 함께 봉합하는 길을 빨리 찾겠습니다. 저를 지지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양 청풍농협은 관내 조합장 선거 중 가장 큰 표차를 보였습니다. 안상섭 현 조합장이 일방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안 후보는 천백 표를 얻어 백십오 표에 그친 구대주 후보를 구백팔십오 표 차로 따돌리고 삼선에 성공했습니다. 한편 당선된 조합장은 농촌 지역의 대표적인 경제조직인 조합의 인사와 예산은 물론 신용사업과 경제사업을 좌우하는 의사결정권자로서 조합원들의 권익보호와 지역사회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지역 농협이 농촌의 정체성 위기를 극복하고 농촌을 살리는 주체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 JBC 뉴스 양지연입니다.